안녕하세요. 경기도 광주가 고향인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. 지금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, 1층, 2층, 3층에 지하 멀티룸까지 총 3개층을 사용하는 수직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위치는 분당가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에 있는 오포읍 신현리고요. 서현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이 도보로 약 2, 3분 거리에 있고 마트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2, 3분 거리에 있습니다. 분양가는 5억 중반대 되고요. 총 4개층을 사용합니다. 제일 밑에 층에는 작은 정원이 있고 4층 탑층에는 오픈 테라스가 있는 구조고요. 방이 3개, 화장실이 3개, 메인 주방을 포함해서 보조 주방까지 주방도 총 3개가 있는 곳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이 층마다 있고요. 다양한 옵션이 있는 오포읍 신현리 수직형 타운하우스 5억 중반대 그 모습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쉬운 점이 있다면 동과 동이 그리 멀지 않다는 것과 1층에 방이 없는 구조입니다. 방은 3층에 안방, 그 다음에 마지막 4층에 작은 방 2개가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방이 밑에 층에 있는 필요한 분들께는 다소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분양가도 5억 중반이다 보니 이것을 보시고 전원주택 현장과 같이 비교해 보시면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